와, 그럼 이제 작업장 쌀숭이도 당당한 직업이네. 사 대 보험도 가입해야 함. 크크크. 자, 얼마 전에 게임메카에 재밌는 기사 하나 올라왔어요. 쌀먹세 생기나 국세청 아이템 거래 업종 코드 신설한다. 쌀먹이라든가 아이템 작업장들도 양지로 끌어올려서 세금을 부과하겠다 이런 건데, 이게 우리 게이머들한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이게 언뜻 감이 잘 안 온단 말이에요. 지금 우리 또 게이협의 이철호 변호사님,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현실적으로 이게 가능한 이야기인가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게임법 그리고 게임법 시행령에 따르면 사업적인 수준으로 게임 아이템을 채취를 해서 현금으로 내다 파는 걸 <laughs> 법으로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법으로 금지하고 있는 걸 지금 업종 코드를 신설한다? 법률에 대한 검토가 조금 부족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오, 그럼 그 말씀 들으면 딱 저기서 뭐 무슨 생각 드냐면은, 예를 들어서 성인 비디오 요런 것들을 어차피 사람들 아름아름 뒤에서 다 하고 있으니까 그럴 바에 양지로 끌어올려서 세금을 걷자. 그러면 관리도 더 잘 되고 세수 확보도 되니까 이런 걸 논의하는 느낌이거든요.
그런 불건전 마사지나 키스방이라고 하는 막 그런 성매매 직전의 단계인 것들 있잖아요.
음, 음. 유사성행위. 어.
유사성에 의해 근데 뭐 그런 회색지대에 있는 걸 언제든지 이제 불법적인 방향으로 흐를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업종으로 분류, 제대로 된 업종으로 분류하지 않는 건데, 저도 마찬가지로 이 쌀먹이라고 하는 영역이 회색지대라고 생각하는데 이걸 업종으로 등록하겠다 해서 실현 가능한가?
근데 이거 국정감사에서 국세청장이 나와갖고 이 아이템 거래 업종 코드 신설한다 이렇게 나왔는데, 실제로는 뭐 하겠다고 의, 계획을 딱 발표한 것까지는 아닌가 보죠?
예, 검토해보겠다 약간 이런 느낌 아닐까?
아, 검토해보겠다.
그리고 뭐 다른 한편으로 이렇게 살펴보자면 불법인 업종에 대해서도 부가가치세는 부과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업종 코드를 분류를 한다는 게 사업자 등록할 때 무슨 업종으로 사업자 등록을 할지 선택을 하게 되는데, 그중에 이제 아이템 뭐 거래업 뭐 이런 걸 추가를 한다 이런 의미고, 그 이전에 애초에 뭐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부터 이런 게임 아이템 거래에 대해서도 부가가치세는 부과할 수 있다라는 판결이 있기 때문에
아, 그래요? 그 신기하네요. 그러니까 불법인 거는 아예 그런 법정 영역에서 완전히 빠진 것 같은데, 그럼 예를 들어서 마약 거래를 하다가 적발되면 그 마약 거래 대금에 대해서도 부가가치세가 부과되나요?
어, 예, 부과하려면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요?
그래서 그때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뭐 국세청장님이 불법인 영역에도 이 부가가치세는 부과될 수 있는 거다라고 얘기를 했고, 어찌되었든 뭐 좀 실현 가능성이 낮지 않나.
오. 아, 실현 가능성이다.
여기에서 이제 그런 이야기도 해요. 의원님이 이 개인 간의 아이템 거래액도 엄청나다. 그러니까 이 사업적으로 하는 분 말고 개인 간의 아이템 거래도 엄청난데 이것도 세금 매겨야 되는 거 아니냐?
국정감사에 나온 거 보니까 연평균 칠천억 원 정도에 육박하는 시장 규모래요. 이 템 거래가.
아, 더 될 것 같은데? <laughs> 예.
그러니까 양지로 드러난 것만 연 칠천억이니까 실제로는 조단이겠죠, 이게.
그것도 그렇고, 이게 저는 어쩌면 아이템 거래 중개 사이트를 거치지 않는 게 더 많을 수도 있다.
음, 네.
다이아상 이라고 하는 뭐 그런 거래 형태가 굉장히 활발해 있고, 뭐 메이플스토리에도 물통 거래가 있잖아요.
네, 물통.
그런 것처럼 꽤나 있는데 플랫폼을 거치지 않는 개인 간 거래에도 과세를 해야 된다?
조금 이상한 부분은 있습니다.
중고나라 거래에다가도 세금 매기는 그런 느낌인데요?
당근마켓에, 근데 작년에 그런 이야기 나왔었어요.
어.
당근마켓이나 크림, 번개장터를 통한 개인 간 중고 물품 거래에 대해서 세금 부과한댔다가, 아 무슨 소리냐.
어. 어, 그건 좀 이상한데?
처음에 내가 이거 물건을 사서 판 건데 오히려 중고로 팔면 돈 좀 돈 손해보고 파는 거잖아요.
어. 음.
내가 이 어떤 거래로 소득이 생긴 게 아닌데 원래 산 걸 판, 판 거기 때문에 이걸 왜 부과한다는 거냐, 이런 굉장한 반발이 있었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제대로 안 됐는데 마찬가지지 않을까.
음. 음.
개인 간 아이템 거래에 대해서도 세금을 부과하겠다 하면 어떤 그 개인의 자유 영역도 있겠지만, 그 개인 간이 이제 순수 아이템 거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게임사에 과금을 해서 얻은 아이템인 경우도 있고 하면 이게 수익으로서 잡아야 되는지도 불분명하니까 굉장한 반발이 올 수 있는 부분이 있다. 그래서 개인 간 아이템 거래의 경우 반발이 너무 커서 어려울 것 같고, 각 잡고 하는 사업적인 수준으로 이렇게, 예, 작업장의 경우에는 이미 환전금지 조항 때문에 불법인데 그걸 정식 코드로 넣는다는, 정식 종목 코드로 넣는다는 게 어불성설인 거죠.
음. 작업장. 예. 예. 그럼 법적으로 이제 통과되기가 뭐 그 쉽지 않은 그런 거네요.
그래서 정말 업종 코드 신설을 위해서 법률적인 검토를 하면 어 이거는 근데 환전금지 조항 때문에 불법일 가능성이 높은데요에 걸리지 않을까.
실제로 커뮤니티에도 뭐 그런 댓글들이 베스트가 되더라고요. 아, 그럼 이제 작업장 쌀숭이도 당당한 직업이네. 사대 보험도 가입해야 함 크크크 되고 그러는데.
아, 애초에 불법이라니까.
예, 그러니까 뭐 그렇게 이제 댓글에 달리는 뭐 그런 일이 벌어지는 일은 없을 거다. 그러면 만약에 이게 통과가 돼서 이제 작업장도 정식으로 세금을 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다면 게이머들의 민생, 삶은 어떻게 바뀔까요?
일단 첫 번째는 어디까지 작업장으로 볼 것인가, 어디까지 사업을 영위하는 것으로 볼 것인가, 월 매출액을 기준으로 할 것인가.
음, 음, 음,
근데 또 워낙 이 등락폭이 크잖아요. 아즈모스 협곡 때문에 매소의 가치가 이렇게 뭐 등락이 생기는 것처럼 이 월 매출이라고 하는 게 막 바뀌는데 뭘 기준으로 할 거냐, 다클라, 다중 클라이언트를 기준으로 할 거냐, 여러 대의 컴퓨터를 기준으로 할 거냐, 사람 숫자를 기준으로 할 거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모호해지고, 사실은 그런 걸 다 거세하고 진짜 일 대일 뭐 한두 번의 아이템 거래까지 다 과세를 한다고 하면 그거는 저는 뭐 어떤 형평의 원칙이나 개인의 어떤 자유를 심각하게 <laughs> 침해하는, 시장 자유를 심각하게 침해하는 수준까지 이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뭐요?
그렇게는 못할 것 같습니다.
음,
내가 크림으로 당근마켓으로 번개장터로 온라인으로 물건을 한 다섯 번, 열 번 팔았다고 해서 내가 통신 판매업자는 아니잖아요.
음, 그렇지.
그런 어떤 판단선이 굉장히 모호하고, 판단선을 낮게 잡으면 이제 개인 간 거래에 대한 지나친 제약이기 때문에 미친 듯한 반발이 올 거고, 너무 높게 잡으면 실효성이 없고, 또 그 높은 허들을 넘는 건 이미 불법이기 때문에 말이 안 되는 상황이 된다.
음.
어, 부가가치세 법상 연간 수익이 사천팔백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부가가치세를 납부해야 할 의무가 생깁니다. 실제로 근데 아이템 거래 많이 하시는 분 말씀을 제가 촬영 끝나고 들어보니까 이런 수익 이상을 올리는 분들의 경우에는 이 관할 세무서가 타겟팅을 하게 된다. 아이템 거래를 아예 금지를 하거나 아니면 정식으로 사업자 등록을 하시게끔 안내를 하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어, 이런 경우 사업자 등록은 보통 통신 판매업이나 소매업, 뭐 다른 업종 코드가 없으니까 으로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게임 아이템 거래 업종 코드를 신설을 하면 나머지 전자상거래업이랑 구분을 해서 별도로 통계도 낼 수 있고 세무조사도 할 수 있게 된다, 뭐 이런 취지로 만들어진 게 아닌가.
그러면은 또 이런 얘기도 나와요. 이게 P Two E 코인 쌀먹으로 가기 위한 어떤 스텝이라든가 어떤 전조라든가 최소한 어떤 연관성이라도 있지 않을까? 이게 게임 아이템의 환전이란 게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있는데 게임사 입장에서는 무조건 높은 단계로 환전되기를 원하잖아요. 그게 될수록 자기들은 더 현금 수수료 장사를 할 수 있으니까 이제 제일 높은 등급, 등급이 그냥 돈으로 아이템을 공식으로 막 사고 파는 걸 텐데, 이거랑 지금 이 쌀먹세하고 좀 연관이 있을까요? 이 단계가?
일단은 그 단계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정리를, 게임물관리위원회 등급 어떤 기준을 가지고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음.
가장 라이트한 아이템 거래의 단계가 와우의 골드, 메이플의 메소 같은 걸로 아이템을 거래할 수 있게 하는 거래소나 경매장 일 단계라고 칭하고, 요거는 뭐 게임물관리위원회에서는 뭐 정도에 따라서 십이 세나 십오 세 정도의 등급을 받습니다.
음. 매소. 음.
이 단계가 리니지의 다이아 같은 수준의 유료재화, 현금으로 구입해야 하는 재화로 거래할 수 있게 하는 시스템, 그런 거래소나 경매장이 게임에 들어가면 청소년 이용 불가 등급을 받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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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 단계죠.
실제로 뭐 이천십칠 년에 모 게임사가 게임에 이제 유료재화 거래소를 추가했다가 등급이 청소년 이용 불가로 올라가 버리니까 이제 게임에 소송을 걸었다가 결국은 꼬리를 말고 취하긴 했는데, 그때부터 계속 논란이 있는 주제고, 이번 대선에서도 주요 게임사들의 요구 중에 하나가 유료재화 거래소 포함된 게임의 등급이 청소년 이용 불가 너무 심하지 않냐, 청소년도 이 다이아 거래할 수 있게 하자.
음. 그 어린애들까지도 다이아 거래를 하게 만들고 싶어하는 게, 아, 좀 너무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청소년 거래, 청소년들이 또 뭐 또 게임 쌀먹에 또 빠져들었을 때 폐해 뭐 이런 부분도 있는데, 근데 뭐 거기에서 오는 짜잘한 이익보다는 이 청불이 아니게 됐을 때 뭐 티비 광고나 뭐 광고의 범주나 아니면 뭐 애플 앱스토어에서의 심사나 플레이스토어에서의 심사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용이해지잖아요.
그러니까요.
지금은 지금 법으로 치면 이제 유료재화 거래소가 청불이니까 청불 이꼴 게임위에 등급 넣고 수수료 붙고 몇 달 기다려야 되건데, 만약에 그걸 유료재화 거래소를 청불이 아니라 뭐 십오 세 이하로 본다면 그냥 이 설문만 하고 앱에 올릴 수 있으니까 엄청 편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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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어떤 광고와 등급 절차의 용이함 때문에 그걸 내리고 싶은 마음이 있겠죠.
이제 몇 년 후에 게임물관리위원회가 폐지될 것은 거의 확실시 되고 있고, 그리고 이 청불을 개관위에서 관리하고 있는, 검열하고 있는 지금의 시스템도 바뀔 텐데, 그거하고 지금 말씀하신 다이아 거래의 십구 세, 십오 세 요 등급 변화, 요게 연관이 있을까요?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새롭게 이제 그 등급에 대한 권한을 받아든 기관, 십일월부터 성현님께서도 언급하셨던 콤무니 씨씨알비에서 청소년 이용 불가 등급에 관한 어떤 권한까지 이양을 받았다.
음.
그래서 뭐 정부는 민간 이양이 됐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씨씨알비로 넘어가서 민간 이양이 됐다 하는데 위원님들의 구성이나 이런 게 또 진짜 민간인가 좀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고,
음. 개관위하고 감투 돌려쓰기 하는 데잖아요. 회전문 인사. 어.
그런 지씨알비도 이제 게임문화재단 산하의 기구인데, 게임문화재단이 또 어찌되었든 게임사들이 모여서 만든 어떤 재단인 만큼 민간이라고는 하지만 사실은 게임사의 입김이 더 클 수밖에 없는 민간이다. 지씨알비에 용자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그렇게 생각한다면 좀 완화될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이 부분에 대한 기준을 내리고 싶어하는 건 게임사의 <laughs> 니시기 때문에.
이거 지금 좀 글로벌 스탠다드 맞춰주세요 하면 이제 허들이 낮아지면서 사행성까지 같이 낮추려고 그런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은. 아, 이거 되게 답답한 건데, 아, 이거 참 선별해서 허들을 낮추고 높이고 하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 사행성이 항상 따라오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유료재화 거래소가 청불이고 이런 거는 뭐 법으로, 법으로 정해진 건 아니고 등급분류 규정에 그게 명시된 것까지도 아니고 게임위의 뭐 행정기관으로서의 재량과 그동안 쌓여온 선례에 의한 기준이기 때문에 나중에 민간 이양이 되면 충분히 바뀔 수 있다. 다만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명확하게 해달라는 취지로 대선 공약 때 뭐 게임사들이 모인 협회들이 계속 그런 부분을 요구하는 거겠죠. 자, 이 단계의 설명이 길었습니다.
자, 이 단계까지 나왔습니다.
<laughs> 예, 일 단계 무료재화 거래소 경매장, 이 단계 유료재화 거래소 경매장 청불.
그러면 음, 음. 이제 삼, 삼 단계. 삼 단계 전에 혹시 뭐 이 점 오 단계도 있다고 들었는데.
아, 예, 이 점 오 단계는 지금, 지금 이 점 오 단계.
아, 현행이 이 점 오 단계다.
예, 예, 이 점 오 단계다.
어.
사실은 일 단계, 일 단계나 이 단계나 게임 바깥으로 나오지는 못하는 건데 게임 바깥으로 나올 수 있는 이제 다른 루트가 있잖아요.
아이템 이 땡이, 아이템 땡니야, 이런 것.
예. 아, 그런 아이템 거래 중개 사이트인데 그런 경우랑 결합되는 경우에는 청소년 이용 불가 등급에 가깝게 처리가 지금 허용이 되고 있다. 뭐 제가 왜 가깝게라고 표현을 했냐면 무료재화 거래소인데 아이템 거래 중개 사이트랑 결합되는 경우에는 무료재화 거래소가 있는 게임이니까 십이 세 십오 세인데 이제 아이템 거래 중개 사이트가 청소년 유해 매체물이기 때문에 결국 그 사이트를 이용하려면 성인이어야 돼요.
음.
그래서 결국은 성인이 이용해야 된다. 그리고 뭐 유료재화 거래소 플러스 아이템 거래 중개 사이트인 경우에도 성인 플러스 성인이니까 결국은 뭐 청불로 이 점 오 단계가 진행이 된다.
음.
근데 되게 이상한 게 아이템 거래 중개 사이트가 결국은 돈 받고 사고 파는 거잖아요.
음.
근데 뭐 그 기능이 이제 게임 안으로 들어와 버리면 그건 허용될 수 없다. 그래서 저도 사실은 잘 모르겠습니다.
게임 바깥에서 하면 허용이고 게임 안에서 하면 불허하고.
수수료는 게임사가 처먹으면 등급 거부고, 아이템 거래 중개 사이트가 수수료를 먹으면 허용이고, 말이 안 되지 않냐 하는 게임사들의 그런 불만도 좀 이해가 하는 부분이 있죠.
음. 음. 개관에서 어. 아, 근데 그 이 점 오 단계에서 게임사들이나 게임산업협회 같은 이익단체에서 주장하는 대로 되면 삼 단계가 되는 거잖아요.
삼 단계. 예.
그렇죠? 등급이 더 높아지는 거잖아요. 아이템이 더 돈으로 오가게 되는 거잖아요.
아이템 거래를 최대한 자유롭게 푸는 게 어떤 게임사들이 바라는 미래의 수익 모델이다. 그래서 삼 단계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면 삼 단계가 우리가 <laughs> 입 아프게 말했던
P two E 코인 쌀먹, 그게 삼 단계잖아요.
그러니까 그 아이템을 무료 재화나 유료 재화를 넘어서서 게임 바깥에서 엔에프티 마켓, 오픈시 같은 엔에프티 마켓이나 코인 거래소에서 거래할 수 있는 토큰이나 엔에프티 형태로 아이템을 거래할 수 있게 하는 게 삼 단계. 한 다리만 거치면 게임 바깥에서 소유할 수 있고 게임 바깥에서 현금화할 수 있는 그런 구조 삼 단계, 사 단계.
그냥 현금이겠죠.
디아블로 쓰리 현금 경매장
아, 그건 우리나라에서 이제 불허됐었고, 그리고 해외 디아블로 쓰리의 그 현금 경매, 경매장도 숱한 문제를 야기하면서 금방 없어졌잖아요, 이것도.
들어왔다면 어떻게 됐을까?
들어왔다면 뭐 그냥 전 국민이 다 디아블로 쓰리의 쌀먹에 매달렸겠죠.
어떻게 되셨어요? 뭐 그렇게 보세요.
예.
저는 조금 더 나가는 게 다른 게임도 도입했다.
어.
그러니까 디아블로만 되냐? 우리도 한다.
어, 우리도 하게 해줘. 메이플도, 리니지도, 던파도 다 하게 해줘.
<laughs>
그래서 그냥 전 국민이 다 쌀먹하고 있겠죠.
아, 얼마나 참 얼마나 재밌었을까요? 지금 사 단계도 아니고 삼 단계만으로도 이런데 아예 그냥 게임에서 돈이 꽂아주는 사 단계가 되면 어떤 난리가 <laughs> 나겠느냐 하는 거는 뭐 여러분들이 다들 그냥 검색해보세요.
음.
이 네이버에다가 뭐 디아블로 쓰리 현금 경매장 이렇게 치면 국내 게임사들도 좀 술렁술렁 기대를 하고 있다. 새로운 수익 구조가 생기는 거 아닌가, 그런 판타지가 열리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만약에 현금 거래가 통과된 시점에서 그냥 이름 말하겠습니다.
기사 많이 있었죠.
리니지 N 같은 게임이 나왔으면 어떻게 됐을까?
음. 음.
그래서 삼 단계 피투이부터는 이천이십일 년에 게임물관리위원회가 등급분류 거부를 하죠. 그렇게 해서 이제 삼 단계는 등급분류 거부의 대상이 됐고, 사 단계는 뭐 거의 경기를 일으키겠죠. <laughs> 절대 안 된다. 말이 되냐?
누, 누가 경기를 일으킬까요?
게임물관리위원회가 경기를 일으키죠.
음.
그래서 디아블로 쓰리 때는 현금 경매장 넣어서 등급분류가 들어왔는데, 아, 우리 이 기능은 절대 안 되는 거니까 이 기능 빼고 심의할게 하고 청구를 줬죠.
음. 음.
그래서 뭐, 뭐 소송이 붙냐 이걸 강행을 하냐 이런 논란이 있다가 결국은 꼬리를 말았다.
절대. 음. 음.
그래서 다시 좀 시간대별로 좀 설명을 해보자면, 이전에는 뭐 아이템 거래에 대한 인식이 좀 희박하다. 물론 뭐 이 쌀먹이라고 하는 단어의 유래가 와우에서 나온 거잖아요.
음.
와우의 뭐 골팟 운영하다가 먹튀범에 대해서 왜 먹고 날라왔냐 하니까, 아, 나 이거 팔아서 쌀 사 먹어야 된다라고 <laughs> 하면서 이제 쌀먹이게 와우에서 유래됐다가 이제 뭐 메이플 스토리에서 더 커졌는데, 어쨌든 그 지평을 열어준 게 아이템 거래 중개 사이트고, 그 계기가 된 게 이천십 년의 대법원 판결이다. 리니지, 그러니까 엠엠오알피지에서의 뭐 아이템이나 게임 머니는 우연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노력과 실력으로 얻은 거기 때문에 환전금지 대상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이제 아이템 거래 중개 사이트 지평이 열렸고, 더 열 수 있냐? 이천십일 년 십이 년에 현금 경매장도 사 단계까지는 못 간다가 됐고, 이천이십일 년에 피투이가 거부되면서 삼 단계도 안 된다.
음.
그래서 이 점 오 단계로 계속 가고 있는 걸로. 근데 뭐 저도 이게 맞나? 지금 구조가 그럼 적당한가? 우리가 피투이 반대 삼 단계 반대론자들이니까 그럼 이 점 오 단계가 적당한가 하면 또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게이머들 생각이 참 궁금하, 궁금하죠. 삼, 사 단계가 금지되는 이유는 게임산업법 제이십팔 조 삼 호, 그러니까 경품 등을 제공해서 사행성을 조장하는 행위를 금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뭐 개인 간, 유저 간 아이템 거래라고 하더라도 그 아이템 거래의 대가로 주어지는 것이 엔에프티, 코인 같은 어떤 피투이 형태거나 아니면 현금인 경우에는 이런 아이템 거래의 대가가 경품으로 해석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품 제공 금지 조항에 위반된다.
여기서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그 게임 하는 사람들이 자신의 노력과 시간 얻은 골드와 아이템들을 뭐 현으로 혹은 코인으로 주고받고 파는 게 무슨 상관이 있냐, 지들이 좋으면 하는 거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게 닫힌 생태계, 단지 그 게임의 닫힌 생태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게 허용되는 순간 바깥에서 게임과 아무 상관도 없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거기서 채굴을 하고 장사를 하기 시작하잖아요. 돈이 되면은 아무 상관도 없는 에이아이 혹은 그런 매크로 기계들이 들어와갖고 다 채광하고 채굴하고 매크로로 돌리고, 또 이 게임과 상관없는 이제 투기꾼들이, 예, 투기꾼들이 몰려와갖고 코인 시세와 현금 시세를 조작하고 이런 게 게임판이 된다 그러면은 좀 이상하지 않아요?
봇들이, 예. 그래서 사실은 저도 악명 높은 데나, 데나의 바하무트라는 모바일 게임을 원시고대 가챠 게임입니다. 이천십이 년 막 이럴 때 했었는데 계정파 예.
아, 자, 잠시만요. 그 데나 회사에서 주장하는 게 제발 우리 데나라고 읽지 말아줘.
어?
우리는 디엔에이야 라고 말하거든요.
아씨.
그래서 그래도 우리는 데나라고 읽읍시다.
예. 예.
데스나이트도 있었죠, 오쓰리에?
For the Lich King. 데나의 그 게임을 하고 계정을 저도 팔아서 그걸로 플스 비타를 사고 페르소나 포를 사서 그게 제 인생 게임이 됐단 말입니다. 그래서 뭐 저도 이제 계정을 안 팔아보고 현거래를 안 해본 게 아닌데, 어 그래서 어느 정도 이게 허용되는 게 개인 게이머들에게 자유가 되는 건 맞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영역으로 와버리면 게임을 하지 않는 사람도 잘하면 집행금 시세 오를 것 같은데 일단 사둘까?
음. 음.
우리 이 코인 광풍 봤잖아요. 코인의 어떤 가치가 얼마나 인정돼서 사람들이 사는 게 아니라 나중에 되팔면 더 수익이 날 것 같으면 사는 거니까 게임 아이템 엔에프티도 그런 수준이 될 수 있다 하는 우려 하나랑, 쌀먹하려고 들어온 사람들이 게임 생태계를 잠식하게 된다. 그 미르포나 뭐 스카이마비스, 엑시 인피니티 이런 게임 들어가면 사실은 그거는 <laughs> 게임하는 사람들이 있는 수준이 아니라 다 이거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게 게임이냐 하는 그런, 그래서 그런 게임은 콘텐츠로서의 수명, 수명이 엄청 짧잖아요.
음.
뭐 그런 문제가 생긴다. 더 거국적으로는 우리나라 게임 산업이 또 동네 축구처럼 거기로 다 흐른다.
음.
왜냐면 다들 단기적인 실적에 대한 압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좋은 게임 많이 만든다 하지만 결국은 이제 뭐 그 게임사의 매출이 캐리하는 건 엠엠오알피지인 것처럼 마찬가지로 피투이가 삼 단계까지 흐른다면 모든 게임사들이 다들 거기로 빠져서 우리나라 콘텐츠의 위상을 드넓히는 게임성, 완성도 있는 게임이 나오는 건 더 멀어지지 않을까, 그런 어떤 거대한 우려가 있는 거죠. 근데 그럼 이 점 오가 지금 상태가 좋냐, 혹은 더 막아야 하냐, 그러니까 뭐 아이템 거래 중개 사이트를 막아야 되냐, 이런 부분은 참 고민해 볼 만한 부분이다. 아이템 거래 중개 사이트가 돈 버는 거는 뭐 거기도 이제 소비자 보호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뭐 사기에 대한 책임을 안 진다던가 과도한 수수료를 빼간다던가, 그러면 이 중개 플랫폼들은 어, 어떻게 보면 게임사에 기생하는 건데, 그래서 게임사에서 굉장히 싫어한다 하죠.
음.
그럼 그분들이, 그분들이 돈 버는 건 정당하냐, 이런 여러 가지 고민거리를 낳는다.
사실 그 아이템 거래 사이트의 정당성을 논하면 그쪽도 사실 문제 제기할 게 되게 많긴 해요. 이건 또 게임사 편을 들어주고 싶을 만큼 또 문제들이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쉽게 잘 결론이 안 나는 문제 같습니다. 또 쥐식구분들은 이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중에 어느 게 가장 적절한가에 대한 생각도 좀 들어보고 싶고, 이게 단지 무조건 게임 아이템은 현금과 아무 관련이 없어야 된다 라고 되게 원론주의적인 입장을 취한다면 무조건 일 단계 이하여야 된다라고 판단하신 분도 있을 텐데,
자, 내가 시간이 없, 없고 돈이 있는 직장인이다. 게임 좀 빨리 하고 싶은데 뭐 그런 부분도 있을 거고, 또 저도 과거에 십 년 전에 저였으면 지금 이 점 오 단계 정도는 돼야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 같거든요.
음.
지금은 좀 뭐 여러 가지로 생각이 바뀌었으니까 이제 더 후퇴해야 된다는 쪽이긴 한데, 그래서 이제 그 성현님과 같이 피투이 영상을 찍었을 때도 댓글에 이거 꼭 막아야 되는 건지 좀 잘 검토해 주세요라는 의견들이 있는데, 사실 법이라고 하는 거는 뭐 언제든지 사람들의 인식, 사회적 인식에 따라 바뀔 수 있는 거고, 실제로 피투이 규제 법안 경품금지 조항은 지난 정부 개정안에서도 그렇고 없애자는 이야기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사람들의 생각에 따라 정해지는 게 달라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게이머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저도 굉장히 궁금하다.
그래서 그 쥐식구 설문 평균을 내갖고 어느 쪽일지 조금 궁금하긴 해요.
그래서 어, 지난번 어떤 모 회의 자리에서 굉장히 게임사 친화적인 교수님 만나서 피투이 게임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는데, 모 교수님이 피투이 게이머들이 왜 싫어해요?
아, 그 양반?
좋을 수밖에 없지 않나요? 특정 게임을 놓고 본다면 저도 그게 맞다고 봅니다. 뭐 내가 하는 게임에서 자유롭게 거래 가능한 게 더 낫다. 저랑 성현님이 이야기하는 건 게임 산업 전체의 담론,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 게임의 생태계가 망가지는 걸 이야기하는데, 일단은 그 개인 게이머 입장에서 짧게만 놓고 보면 좋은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은 저도 든다.
음.
그래서 이게 제가 어디 가서 피투이는 게이머들이 절대 반대하는 사안입니다 라고 하기에 좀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어서 한번 그런 인식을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내가 가진 아이템과 캐릭을 돈 받고 팔 수 있다 그러면, 내가 지금 제획하고 템파밍하는 것들이 현금으로 바뀐다 그러면은 당장 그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수도 있죠. 저만 해도 그럴 테니까. 이게 돈으로 바뀐다 그러면. 근데 이것을 말 그대로 아까 말씀하신 전체 게임 업계의 큰 담론으로 놓고 보면은 이게 절대 좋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전 이런 비유도 한번 들어보고 싶거든요. 피부과 레이저. 사실 요즘 피부과들 피부 미용실로 바뀐 지가 꽤 오래됐잖아요. 근데 이거는 수요와 공급이 있어요. 예뻐지고 싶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저 시술을 해서 돈을 벌고 싶은 피부과 의사님들이 많이 계세요.
한번
수요와 공급이 있으니까 하는 거예요. 모두가 행복해지는 거죠. 그런데 의사에는 뒤에 항상 따라 나오는 선생님이라는 접미사가 있지 않습니까? 의사 선생님. 그 정도로 존경받는 사람이고 히포크라테스 선서다고 그러시는데 모든 의사들이 다 레이저만 쏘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정말 좋은 비유라고 느낀 게 처음 들었지만, 아 진짜 지금도 이제 기초의학이나 필수진료의학 과목의 의사 선생님들이 안 온다는 이야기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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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요.
소아과, 산부인과에 안 간다.
어. 어.
그런 거랑 비슷하게 굉장히 단순화해서 게임 개발자 백 명이 있다면, 그리고 삼 단계, 사 단계가 열린다면 데이브 더 다이버, 피이거짓을 만들 스텔라 블레이드를 만들어가는 게 아니라 다 거기로 가는 거 아닐까.
음. 어. 어. 다 피투이 게임, 다, 카, 다 코인 쌀먹 게임 만들러 갈 거 아니에요. 그쪽이 게임사 입장에서는 백 배를 더 돈을 버는데. 그러면 좋아요. 그 게임을 하는 사람 입장에선 나 유저로서 나도 돈을 버니까 좋아 라고 할 수 있지만 전체 산업과 문화의 측면에서 볼 때는 모두가 다 그쪽으로 편중돼 버리면, 가뜩이나 우리나라는 편중 현상이 더 심한 나라인데, 그러면 이거는 인간 문화재처럼 될 겁니다. 일반 게임을 만들 줄 아는 게임 개발자가 문화재가 될 거라고.
<laughs> 그렇게 이제 게임 업계의 방향이 흘러가게 됐을 때, 지금 확률형 아이템처럼 흘러가게 됐을 때 이 황, 이 어떤 게임의 모델이 세계에서 먹히는 거면 뭐 해외로부터 많은 재화를 벌어들일 수 있다.
음. 수출?
수출 수익으로 뭐 호부 견적 아니라 뭐 뭐였지, 그 강아지 두 마리?
음. 음.
외화를 벌어올 시간이다 하는 그 강아지 두 마리.
개 두 마리요?
아, 갑자기 기억이 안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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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웅이 하고 뭐, 어, 영웅 호걸, 영웅이 호걸이, 어, 여, 영웅아 호걸아, 어, 어,
아, 영웅호걸이다. 영웅호걸. 영웅아 호거라. 피투이 피야 투이야. 아니, 뭐 해외 외화를 벌어오거라 해서 많이 벌어오면 괜찮은데 안 먹히잖아요.
어.
지금 뭐 국내 소비자들 더 옭아 먹는 게 지금 확률형 아이템 비즈니스 모델이고, 그런 류의 한국 게임이 외국에서 성공하지 못하는 마당에 피투이로 지나치게 흐른다면 우리나라가 더 이 세계 게임의 발전에서 더 뒤처지는 거 아닐까.
더 갈라파고스화 되는 거죠. 수천억, 수, 수조의 돈을 내수해서 빨아들이고 있는데 글로벌에서는 어디 통해요? 어디 고티 같은데 호명도 안 되잖아요. 그나마 우리나라랑 제일 비슷한 대만 요 정도, 그리고 러시아 일부, 딱 요 정도가 글로벌의 전부잖아. 그러니까 이게 글로벌에서 이 세계 게이머의 글로벌 시각에서 얼마나 그게 게임으로 바라봐지겠냐고. 그러니까 우리가 비티에스라든가 봉준호라든가 한강이라든가 케데헌이라든가 이런 건 좋아요. 세계인들이 모두 함께 즐겨주니까 정말.
아, 영웅, 영웅아 호거라죠.
그렇죠. 그 진짜 영웅과 호걸하죠.
<laughs>
그러니까 그건 국위선양도 되고 정말 우리 K 컬처가 발전했구나라는 느낌이 드는데, 코인 쌀먹이나 이런 걸 가지고 뭐 세계 문화에서 뭘 한다는 거는 솔직히 좀 되게 쪽팔려요.
이천십칠 년으로 돌아가서 펍지와 리니지 M과의 관계가 좀 그런 느낌이었죠. 수익은 후자가 더 많았을 수도 있는데 영웅과 호걸로서의 혹은 이 대한민국 게임의 위상을 올려주는 건 어느 쪽인가, 그리고 앞으로 우리는 어딜 지향해야 하는가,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만드는 부분이다. 그럼 이 점 오 단계가 맞냐라는 본질적인 질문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어, 성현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 이, 이 점 오, 삼, 사가 있고 하나를 선택할 수 있다면
아, 여기서 참 어려운 질문이네요. 먼저 좀 여쭤보고 싶어요. 그럼 철면님이 생각하시는 그 단계는 몇 단계예요? 이게 옳은 단계라는 게?
이 단계다.
이 단계.
예, 내가 다이아를 사서 그 다이아로 또 아이템을 사고 그 다이아를 판 사람은 그 다이아 가지고 뭐 다른 가차를 돌리거나 게임에서 쓸 수 있잖아요.
음.
그 정도까지만 오케이.
비슷해요. 네.
근데 이 다이아가 이 내 현실상의 현금으로 빠져나가는 그거는 안 된다. 그래서 굉장히 보수적인 관점이죠.
음.
그럼 아이템 거래 중개 사이트에서의 거래도 좀 차단이. 근데 이런 식이면 뭐 메이플 스토리도 리니지도 우리나라에 존재하는 많은 엠엠오알피지의 동력이 사라질 겁니다. 일단은 아, 예, 아, 예, 맞습니다.
지금 이 던파도 영향을 받겠죠. 네, 던파도 영향을 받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업계가 원하고 있는 평균보다는 더 보수적일 거고, 그리고 원론적인 원리주의자 게이머분들이 원하는 것보다는 좀 더 이제 산업에 가까운 그 정도 포지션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업계, 무슨 이익단체, 게임산업협회나 뭐 이런 데서는 저희들을 되게 싫어하는 게 사실 당연한 거죠. 그들은 이 점 오 단계에서 삼 단계, 나아가 사 단계, 완전히 자기들이 발권기관, 한국은행이 돼서 아이템을 찍어내고 싶을 텐데 그게 조폐기로 돈을 찍는 거랑 똑같은 게 되잖아요.
아, 맞네.
그러면 게임사들이 한국은행이 되는 거예요. 그 단계가 되길 원할 텐데 그들은, 우리는 이 점 오 단계에서 어떻게든 얘들을 바지가랭이를 붙잡고 있으니까 우리를 미워하는 게 당연하겠죠.
어? 예. 그러나 이제 우리나라도 이 삼 단계로 흘러갈지 아닐지의 어떤 기로에 서 있다.
음.
참 이게 쌀먹하시는 분들이 많은 비중이 높은 게임도 있고 또 그런 유저들 때문에 게임이 망가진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게이머들 의견이 좀 다른 부분이라서 저도 참 이야기하기 조심스럽고 어떤 좀 뭐 데이터가 나온다면 이 지식백과 힘을 빌어서 저도 좀 생각을 고쳐먹거나 하게 되지 않을까.
요거를 제가 쥐식백과 그 설문조사에다가 지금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고정 댓글 보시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투표 한번 해주십시오. 어느 정도의 쌀먹 단계까지를 원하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예, 뭐 다들 허용하자가 나오면 저희가 생각을 고쳐먹고 다들 그래도 막아야 된다가 나오면 저희가 잘 가공해서 어딘가 이 제도를 결정할 수 있는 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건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사, 오 년 전쯤에 제가 쥐식구분들을 대상으로 그 설문조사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설문 내용이 뭐였냐면 가차를 어디까지 허용할 것인가.
음.
그러니까 제일 이게 보수적인 거는 가차는 절대 허용해서는 안 된다. 법으로 무조건 막아야 된다. 그리고 이 반대 극단으로는 가차는 절대 규제해서는 안 된다. 완전 프리해야 한다. 이거였거든요. 근데 그때 쥐식구분들은 의외로 가차 자체를 법으로 원천 금지해서는 안 된다. 다만 어느 정도의 규제는 필요하다. 그 이상의 등급, 프리한 등급이 팔십구 퍼센트였습니다. 가차의 법적 완전 금지를 원하시는 분들은 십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어.
근데 그 이후에 시간이 꽤 많이 흘렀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쥐식구분들의 성향이 바뀌었는지도 꽤 궁금합니다.
어, 근데 사실 가차 새 픽업 뜨는 날이 제일 설레지 않나요?
아, 그건 맞아요.
<laughs>
예, 그건 맞아요. 근데 그건 맞음에도 수백억 쓴 린저씨들한테 이야기해보면 유일변신 가차 돌리고 집행검 가차 돌릴 때가 제일 재밌으세요? 그 사행심의 재미 때문에 린지를 하십니까? 라고 하면 절대 아니라고 하거든요.
어.
나는 남들을 때려 죽이고 찍어 누르는 그 권력욕 때문에 하는 거지, 아이템을 더 싸게 얻을 수 있다면 난 그게 훨씬 좋아. 나는 무슨 연예인한테 조공 바치듯이 이 가차를 지르는 게 아니야. 어쩔 수 없이 그 큰 돈을 요구하니까 지르는 거지. 나는 집행검의 가격이 지금보다 십분의 일, 백분의 일로 내려가면 더 게임을 재밌게 할 수 있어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아, 품위 유지의 이 무게가 엄청나네요.
음. 너무 비싸니까. 너무 비싸니까. 제가 알고 있는 그 린저씨 분도 개인 재산이 이제 천억 단위예요. 근데 천억 단위인데도 리니지에 수백억을 쓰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대단히 아까워하고 대단히 고통스러워하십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남을 지배한다는, 다른 게이머를 철저하게 통제한다는 그 통제욕과 권력욕이라는 정복욕이라는 게 대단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거기에 가차로 돈을 쓰는 거예요.
그런 도파민이 확 나올 것 같더라고요. 이 자다가 이 용 캐릭터를 소유한 분들에게 전화가 온, 온, 온답니다. 형님 큰일 났습니다. 지금 우리 혈원들이 죽고 있습니다.
아.
형님 지금 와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탁 등장하면 이백 대 일도 이긴다고.
어.
그거 다 혈혈단신으로 가서 이렇게 이거, 이거 현실에서 돈 많다고 가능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내가 뭐 이 천억이 있다고 해서 현실에서 그게 됩니까? 근데 리니지에서는 가능하다. 이, 뭐 와우만 해도 이
가능하죠. 아무리 내가 투기장 그 검투사 셋으로 둘둘 바르고 있어도 뭐 이제 삼 대 일만 돼도 절대 안 되거든요. 그냥 도, 도적 둘이서 와가지고 뭐 비습극과 비습극과 이것만 해도 아무리 내가 그 검투사 풀 세트이어 절대 못 이겨요.
맞습니다.
근데 리니지에서는 뭐 백 대 일, 이백 대 일이 가능하니까 그 뻥맞이라는 게 어마어마할 거예요. 그 정복력이라는 게.
뭐 다시 정리해드리면 일, 이, 삼, 사 단계가 있고 일 단계가 무료 재화 거래소, 이 단계가 유, 유료 재화 거래소, 이 점 오 단계가 유료, 유무료 재화 거래소 플러스 아이템 거래 중개 사이트, 삼 단계가 P two E 게임, 사 단계가 현금 경매장. 한번 이렇게 다들 의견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쌀먹세 기사를 가지고서 철배님을 모셨는데 쌀먹세는 정작 이게 법적으로 예, 통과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하니까 이 쌀먹세 얘기는 금방 들어갔고, 쌀먹세 통해서 여러 가지 이제 쌀먹의 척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이 됐네요.
아, <laughs> 아 이거 어려워요. 이거 이게 가능한가?
음.
지금 쌀먹세로 사업자 등록할 정도, 사업소득을 추려야 될 정도가 되면 불법일 가능성이 높다.
음, 작업장도 지금 사실 회색지대에서 하고 있는 거죠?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좋아요.